의정부시는 지방자치단체로선 드물게 세계 기록을 하나 갖고 있습니다. 올해로 칠 년째 접어든 조찬 포럼인데요. 시 행정의 혁신 엔진이자 공부하는 공직 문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현장을 이상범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공무원과 유관기관, 각 분야 석학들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재난안전관리를 진단하고 개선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서입니다. 발제에 나선 대진대 김종수 교수는 재난안전 컨트롤타워 강화와 민간 참여 활성화, 지속적인 인프라 구축을 제시했습니다.
등 외국의 경우 지방자치단체가 재난관리 일차적 책임을 지고 지역 특색에 맞게 대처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지역에 맞는 재난관리 체계를 갖추고 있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이.
이어진 토론 시간, 각 분야 전문가들의 날카로운 지적과 다양한 정책 제안이 쏟아집니다.
민간 참여를 활성화시키고 그들을 이제 지원하게 된다면 어, 시민주도 민간 참여를 이끌어낼 것이라고.
사고가 좀 다발적으로 나타나는 장소에 대해서 어, 시기, 계절, 장소 그렇게 좀 부분적으로 좀 분석을 좀 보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의정부시가 칠 년째 이어오고 있는 조찬 포럼입니다. 이날 현장에서 나온 혁신적인 정책은 즉시 행정에 접목시킵니다.
훈련만 하지 별도의 이제 훈련에 대한 지원은 없어요. 우리 실무자들은 조금 그거를 한번 좀 구상을 해보세요.
이천십삼 년 일월 첫 발을 내딘 조찬 포럼은 올해로 칠 년째, 그간 총 사백삼십오 회를 열었습니다. 그로 인해 지자체 가운데 최장기간 조찬 포럼으로 세계 인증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참석한 인원만 칠천사백 명이 넘고 현재 추진 중인 연구 과제는 백칠십육 건에 달합니다. 시는 앞으로 포럼의 주제를 지역에 국한하지 않고 국가 정책 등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시정과 관계되는 조금 작은 주제에 대한 것을 많이 했는데 조금 더 확장해서 경기 북부 내지는 통일 대비에 대한 주제를 좀 폭을 넓혀서 좀 조찬 포럼하고 싶은.
지방 행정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한 의정부시, 시시각각 변하는 행정 수요를 연구와 공부를 통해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이상범입니다.